나 은혜가 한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 왜 예능 안 하잖아.
나도.
저는 진짜 약간 방송이 너무 부담스럽고 많이 안 해봤고 심지어 그랬는데 이제 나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그러면 언니들하고 놀아야 되겠다.
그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근데 많이 이렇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 은혜도 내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이비는 정말 가진 재능이 많은데 그 재능이 아직 다 보이지 않아서.
맞아, 매력이 진짜 많아.
저는 제 소원보다는 이제 누군가를 위해서 소원을 빌어주고 싶어요.
오!
리나 언니의 임신을 소원합니다. 기원해요. 임신을 소원합니다. 기원해요.
언니 배아 10개 있다 그랬어.
이왕이면 쌍둥이로!
풀어! 풀어 풀어 풀어! 나와! 나와! 힘줘! 나와! 진짜 우리 배아가 잘 살아가지고 잘 만나서 수정이 돼서 잘 착상을 해서 그냥 그것이 잘 커가지고 씀풍 딱 나왔으면.
네.
진짜 그럼 너무 좋겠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저거 너무 크지 않아?
뭐야? 왜?
저 뭐야?
독수리야?
저 뭐야? 잠깐만요.
그러니까.
저거 너무 크지 않아?
뭐야? 왜?
저 뭐야?
독수리야?
저 뭐야? 뭐야 저거? 너무 크지 않아? 저 뭐야?
독수리야?
저 뭐야?
독수리 아니야?
태몽 태몽 태몽! 아들!
저거 천연 기념물 뭐 이런 거 아니야? 저거 드론 아니야? 드론.
야,
저건 언니, 저건 진짜 드론이고요.
야.
저거 진짜.
아니 언제까지 쫓아? 드론 잡아 먹히는 거 아니야? 독수리한테?
아, 난 사실은 아니 이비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이비가 참 예쁜 마음인데 오늘 딱 이 얼굴 빛이 나는 게 연애와 결혼과 그 어떤 뮤지컬의 모든 성공이 같이 올 것 같아.
네. 독수리! 독수리! 야! 독수리!
아, 텐션 좋아요. 예.
열심히 살려고요.
2024년에 보는 게 뭐가 있죠?
운세?
신년 운세.
이걸 저희가 하나 선물로 준비했는데요.
와!
그 책에 손을 얹고 이루고 싶은 목표나 뭐 궁금한 거 그런 걸 물어보고 펼치면 답이 나오는 책입니다.
오.
자, 우리 그러면은 우리 이비부터.
네.
손 얹고.
아, 고민이 있거나.
놀던언니 시즌2 갈 수 있을까요? 놀던언니 시즌2 갈 수 있을까요?
우리 다 진심이다.
진심이네.
아브라카다브라.
이뤄져라.
모두 이뤄져라.
아브라카다브라 다 이뤄져라. 이비가 이제 입이 풀렸어.
이제 친해졌네.
시즌2 할 수 있을까요?
비둘기요 대답해 주세요. 비둘기요 대답해 주세요. 하늘을 버리고 날아갈 거야. 그대.
날아가자, 날아가자.
좋다.
지금이다, 지금.
제발, 제발. 좋은 문구 나와야 돼. 좋은 문구 나와야 돼. 뭐야?
마지막까지 초심을 잃지 말아라.
아, 좋은 말이야.
느슨해지지 말아라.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이 책 애매모호하게 써놓네.
그러니까 뭐 좋다는 거 안 좋다는 거야?
그러니까요.
이건 되게 좋은 얘기. 왜냐면 초심을 잃지 않으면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니까 여기서 사실 초심 잃을 사람 한 두 명 있거든.
맞아, 맞아.
이지혜, 채리나.
느껴.
열심히 언니 열심히 하자면 열심히 하면 돼.
열심히 해야지. 둘 제일 웃겨. 자, 먼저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해외에서 돌아다니다 이제 한국에 들어온 사람이고요. 저희 짝꿍은 정말 세상 또라이가 없는 완전 또라이입니다. 세상 또라이가 없는 완전 또라이입니다.
100%다.
너야.
퓨어 또라이.
은혜 언니다, 은혜 언니.
제 친구 사랑합니다.
네, 세상 또라이 같은 너가 너야. 거기서 넌지. 이분은 평소 때 어떤 사람이에요?
또라이요.
<laughs> 저기요.
AKA 또라이.
저도 아이비 언니 처음 봤었을 때 아, 바람도 언니를 위해서 부네. 아, 아름답다 막 이랬는데 지금은 언니가 참.
뒤에 얘기 아껴. 아껴놔도 돼.
뭐 이 자식아!
1번이 내 짝꿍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하나, 손 들어주세요. 하나, 바로 오.
저 친구는 제 친구가 분명합니다.
나 이제 좀 무서워질라 그래.
나도.
나 이제 은혜가 무서워.
야, 부담스러울라 그래. 한번 영어로 대화 가능하세요?
So you're from Philippines?
I'm not a Philippine actually.
But you said that.
I'm from Korea actually, but I have been studying in Philippines.
Yeah, right. Yeah, I'm from Korea too. Yeah.
Yeah.
Yeah. So
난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
you are a girl and I'm a girl. You are a girl and I'm a girl.
거의 I am a boy 아니야? You are a girl, I am a boy.
Nice to meet you.
제가 좀 부끄러워지려고 하는
미리 언니 이렇게 또라이였어요? 아, 잠깐만. 우정에 관한 랩입니다.
네, 우정에 관한.
Friendship, yeah. 와! 그거 yeah, yeah.
아이비. Let's go 아이비.
Drop the beat.
Wow. 우와! 뭐야?
올려. 저기요. 저기요. Yeah.
Yeah. Yeah.
말리고 싶지.
우리가 처음 만난 2016년 뮤지컬 아이다 상견례 날 마치 인형같이 빛났던 너 보석같이 반짝이고 소중한 그땐 알지 못했던 나의 인생 친구와의 만남, 우리가 쌓은 무대 위에서의 우정, 우리의 삶으로 이어진 빛나는 우정, 서로의 삶에 울고 웃으며 등을 두드려주던 우리의 삶.
야, 멜로디라.
뭐야? 서로의 삶에 울고 웃으며 등을 두드려주던 우리의 삶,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너와 나 지금처럼 또 언제나 서로의 삶에 사랑과 빛이 함께하길 영원히 기도해주길 영원히 바래.
Yeah. 뭐야?
Yeah.
너무 잘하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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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the beat. 말하지 않아도 눈빛만 보아도 언제나 그 자리에서 나를 지켜준 내 친구. 우리 인생 together, 우리 우정 forever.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Yeah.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Everybody scream! Scream! Everybody scream!
아, 신박하고 좋네. 아니, 멜로디 랩이 나올 줄.
그러니까 멜로디
랩. 대단하다.
아이비 언니가 너무 안 하신 거 아니에요? 부분 분량이 없어.
제발 저는 좀 최대한 작게 적은 분량을 달라고 했기 때문에.
에미짱!
야, 근데 이렇게 입고 여기 앉는 거 너무 별로지 않아?
끄시는데.
이렇게 앉아있는 노래인가?
와. 야, 너 이거 주윤발이야, 그거는.
이거 너무 리얼해가지고.
총을 자꾸 쏘네. 아니, 총을 자꾸 쏘시는데 무섭네요. 아이비 씨.
5만 원만 빌려주세요.
정인 씨 거는 우리 별 씨가 맞추셨으니까 20점 가져가시고.
진짜 의도치 않게 맞췄네요.
30점짜리 하나 가고 싶다.
네, 한번 기운을.
뭐해 뭐해 뭐해.
아! 제 거예요. 근데 10점.
10점. 10점. 자,
내가 보더라? 아, 잘한다 연진아. 아닌데? 멋있다 연진아인가?
아, 우리 피디님 너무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박연진.
멋있다 박연진.
별 씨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별 씨가?
너무 광범위한데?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정답 정확합니다. 성경책을 읽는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레미짱? 레미짱?
전혀 감이 어렵.
거울 보고 쌍욕하기.
<laughs> 거울을 보고
할 수 있잖아. 거울 보고 욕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거울 보고 욕할 수 있잖아.
멋있다 박연진. 멋있다 박연진.
오랜만이다.
빵 먹는다.
비슷한 건데, 비슷한 건 건데.
뭘 먹긴 먹어요.
레미짱.
뭘 먹긴 먹어요.
마라탕을 먹는다.
약간 힌트.
음식 같은데?
저 아침부터 이렇게 드시는 분들 없을 수 있는데.
권 사장님.
최무식이라는 사람입니다. 형 나 못 믿어요. 형 나 못 믿어요.
최무식이라는
못 믿냐고요. 형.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해.
삼겹살을 구워 먹는다. 아, 말라 그랬는데.
아, 삼겹살.
솔직히 말하면 저는 자연미인 같다는 소리가 듣고 있어요.
그거야말로.
아니 근데요. 자연미인 같다. 얼굴이 되게 자연스러운데.
너무 보세요.
왜? 알겠어요. 자, 우리 아이비 씨, 아이비 씨, 아이비 씨.
저는 저는 노래 잘한다는 얘기 제일 항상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러고 왔죠.
맞아.
예뻐 보이고 싶은 생각.
중요하지 않아요.
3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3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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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유치하지? 네, 언니.
아, 3위! 3위였으면 좋겠다.
3위는 오늘 최고의 연기를 보여주신 아이비 씨가
좋네.
감사합니다.
선물은 없잖아. 아, 그냥 박수 받았어요. 박수 받았어요.
발체.
리스펙. 필요 없어.
리스펙.
아, 오늘 진짜 제대로 해왔어. 잘 어울리고.
즐거운 상상 채널S.